오늘은 오두현, 안녕하세요.
오디언 TV.
저는 오늘은 오두현입니다. 오두현, 오자, 두자, 현자입니다.
TV.
네.
잠깐만요. TV라고 해야 돼.
아니요. TV라고 할 필요 없어요. 오두현 TV! 네. 오두현 TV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은
저기요, 기다려주세요.
도티 잠들 우당탕탕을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지금 성환이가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네, blah blah blah. 다 압니다. 제가 전에 해봤거든요. 제가 레너를 좋아해요. 레너 캐릭터가 꽤 좋아요.
저도 먼저.
성환이 씨, 조용히 하세요.
저도. 아이씨. 아이씨, 삐. <laughs> 장난이고요?
성환이 씨는 욕을 못합니다. 네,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authentication. 네, 지금 안 될 거예요. 네, 안 돼요.
아.
이렇게 안 되는 적이 있어가지고.
어?
지금 갑니다.
저 가게 알겠고요, 알겠고요, 알겠고요.
또 안 돼요. 그럼 IO를 해야 돼. IO.
전,
안 되면 IO를 확실히 제가 IO 한번 해본 적 있죠. 제가 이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언제 했대? 유튜브에?
네, 저희님
어? 전 됐는데?
삥. 오케이.
전 됐는데, 팀?
그래요?
네. 자동으로 했어요? 진짜로?
오케이.
자동?
빠샤.
If you really
지금 여기 짱 어디야? 짱이 지금 와? 오케이.
야, 여기에 짱이 누구야? 나 여기에 고수야, 고수.
네, 조용히 하고요.
어딨어? 에?
네, 똑똑한. 내가 지금 짱이죠, 여기에?
내가 짱이잖아.
짱을 죽였으니까 짱이 되는 거죠?
거짓말 치마, 거짓말 치마.
네, 지금 짱이 돼서 짱을 죽여서 짱이 되는 거죠? 네, 지금 누가 나 죽였어?
아, 해치웠는데.
누가 나 쐈어? 누가 나 쐈어?
누가 날 주었어요? Quick match.
네, 성현이는 이 게임을 되게 못해요.
Quick match. Quick match.
되게 되게 못해요, 되게.
Quick. 저 이거 본 적 있어요? 저 이거 본 적 있어?
네, 이겨본 적 없어요. 한 번도 같이 안 해봐서 거죠. 네, 지금 우리 누나도 유튜버인데 영어 유튜브를 해요.
영어 유튜버. 영어 유튜버. 사실은 유튜버가 아니에요.
일어나 꺼라.
사실은 유튜버가 아니에요.
죽었던 상대로 그대로 부활해서 복수하세요.
유튜버가 아니에요. 장난척 유튜버. 장난척 유튜버.
넘어가기 안 해요. 저는 이런 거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 뜻은 뭘까요?
아, 미스. 아, 미스.
바로 팀을 하라는 거예요. 팀워크. 팀 모드를 업적 달성함.
야, 내가 복수해주겠어.
유척 첫 뭐야?
하나, 솔로.
계속 광고가 많아.
아, 난 여기에 다이아
네, 그래서 이렇게 킹모드를 합니다. 네, 지금 살아남고 강해지자. 지금 우리 팀이 지금 지고 있어요. 근데 여긴 내 홈스테이지라는 걸 얘네들이 아직 모르고 있는 거예요. 진짜 무서운 것들. 뭐야?
저기 뭐 하세요?
아, 네, 성원이 씨 조용히 하세요.
아,
네, enemy kill. 그리고 팩트. 뭐야, 얘네들 두 명이나 덤볐어. 이건 좀 아니지. 네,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제 이름은 똑똑함입니다. <laughs> 이름을 똑똑함을 왜 지었냐면, 날 너무 만만하게 볼까봐 제가 똑똑함으로 지었어요. 어? 한국 사람 한 명 있네. 쭈니? 쭈니?
우리 팀이 있어요? 나 가보겠어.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네.
나 이렇게 죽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왜 우리 팀 왜 이래?
띠. 가볼까?
우리 팀
힘들다.
한국 사람.
처음부터 내가 어딘데?
아니, 그 쭈니는 우리 팀이야? 아닌가? 쭈니 우리 팀인가? 아, 지네. 아, 우리 팀 졌어. 이렇게 패배했습니다. 네, 지면요 마이너스 트로피가 많을수록 좋은 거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2를 줘요. 우리 팀이 지면. 네, 지금 후회합니다. 아이고. 아, 왜 이게 올라간 거야. 아, 진짜 엄청 후회합니다. 그리고 저 아까 그때 올린 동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우리 동영상 엄청 열심히.
그러게요. 오! 중국인이 욕을 했어, 이름을.
그래?
이름을 욕을 했다니.
한국어로?
아니, 영어로.
아, 그래?
아, 예. F word 썼다.
네.
F word. F word.
이름이 좀 똑똑합니다. 어떻게. 네, 3대 6으로 우리가 지고 있어요. 쭈니 우리 팀인가? 잠깐만, 쭈니. 저 녀석 안 그러면 죽일 거야, 쭈니.
아니지.
뭐야, 저 녀석. 아, 쭈니가 개구나. 만만하게 봤는데, 걔. 그래서 가만히 있었는데. 아, 쭈니가 개였다니. 하우스메디움은 또 누구야?
네, 8대7. 우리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우리 팀 똘똘 뭉치고, 네, 스마트한 아이디어입니다. 네, 아무리 그래도 1대1 지기는 편, 1대1을 지키는 편.
지금 우리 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네, 가스 쓰자마자 내가 죽여버려요.
승리!
네, 우리 팀 11대 10으로 지금
지금 몇 대 몇이에요?
11대, 아, 13대 10으로. 오케이, 죽였어. 아니네. 뭐야, 저 녀석. 네, 그래도 죽이긴 했어요, 제가. 죽고, 쟤도 죽고. 제가 만만하게 보는 애들 무빙을 안 하거든요.
저도.
제가,
거기 있어요? 저 곧 거기 가는데. 저 거기 있어요.
뭐야, 만만하게 보이지 않아, 얘. 뭐야, 이렇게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나 거기 있어, 진짜로.
그래?
나, 여기.
근데요. 잠시만요.
저기 어디 있어요?
사람들이 왜 엄청 많아, 여기. 우리 팀 지고 있다. 우리 팀 지고 있나? 아, 지고 있다. 적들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아파, 아파! 오씨, 얘도 욕했네.
네, 인텔리전트 죽였고요. 인텔리전트 죽였고요. 아, 우리 팀 졌습니다.
아, 아까 전에 그 중국인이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우리 팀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바보 같은 녀석. 나였으면 여기 있을 것.
네, 지금 제가 캐릭터에 간 다음에 이걸,
아, 이게 무슨,
네, 선택하기. 제가 이렇게 캐릭터를 많이 업그레이드 안 해요. 레너 빼고.
지금.
선택하기, 선택된 전투.
네.
그리고 팀 모드에 간 다음에 조인.
거짓말 치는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지금 간다. 아리가또 코이치. 와, 딱 좋은 장소다. 스나이퍼 쓰기. 네, 1대2로 우리 팀이 열심히 해줘.
곧 끝난다.
아, 왜 이럴 때 끝냐냐고. 아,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아, 다행이다, 제로.
여기 올 거예요, 어느 애가. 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8대8. 아무도 안 죽고. 네, 이렇게 스나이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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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아, 조용히 좀 해봐. 야.
장난이고요.
뭐야, 이 녀석.
안녕하세요. 저도 있습니다. 빼먹지 마세요. 여기 씹힌다고 이렇게.
뭐야, 이 녀석. 아씨!
저기요. 지금 잘하고 있습니까? 잘하고 있어요?
네, 지금 이렇게 저 녀석 당했어요.
우리 팀 하려고 하는데? 이거 팀판하고.
성환씨, 조용히 해보십시다.
아이씨.
오늘따라 많이 말하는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완전 좋다. 그럼 여기 망하라고 말해요?
네, 나한테, 뭐야, 저 녀석. 빨간 TV. 쭈니님이 너무 잘하셔요. 저한테 상대가 안 돼요. 아, 근데 제가 이번
와, 더블 하고
판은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또 중국인.
성현씨, 저랑 할게요.
어?
한번 나가보세요.
네. 죽었습니다.
네. 그렇다고 못해요. 성현님이랑 맨날 멀티플레이어 하면 맨날 못해요. 맨날. 어? 짜증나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한 번도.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지금 전투 시작!
전 팀, 네.
제가 Authenticating <laughs> joining. 네, 상태 아시아. 저 아시아로 가는 건가?
저기 어디 있어요?
저요?
네.
어떤 골목. 네, 지금 한국인이 아니라서 다행이지만.
저도 거긴데.
야야야야야. 오케이.
나 거기 아니래.
한 뭉치로 번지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데다, 여기.
이 녀석들은 그냥 죽여버리는 거야.
야, 야, 왜 너만 봐? 아, 짜증나게.
아니. 네, 지금 이렇게 유튜버 내가 엄청난 킬!
내가 죽었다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샤, 빠샤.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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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나 같은 고수들은 이렇게 안 해. 아이씨. 야, 너희들 잘해라 봐라. 그래, 좋아, 좋아, 빠샤. 일본님이네. 일본님 죽여! 아, 못 죽여. 우리 팀이 아니. 아, 왜 우리 팀이야, 일본님이. 나 일본 싫어.
나도 싫어. 대박 싫어.
일본 겁나 게임 못하면서.
어?
What? 죄송해요, 시청자 여러분들.
잘하고, 아!
제가 욕은 안 했지만.
욕은 안 했지만,
뭐야.
착한 말입니다.
쭈니 들어왔어?
뭐?
쭈니님, 죄송해요. 쭈니님.
아, 그 여자.
같은 한국인?
아씨, 그 여자 나만 죽이더라, 씨. 짜증나게.
네, 성현님이 한 말 기억하시고, 그거 까먹으세요.
아, 죄송합니다.
잊지 마세요.
지금 보는 사람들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성환이님은 필요가 없어요, 필요가. 아, 올라가려고 하는데 <laughs> 올라가지 않아.
내가 무슨 필요가 없다고.
컨트롤이, 깐트롤이 안 돼, 깐트롤이.
진짜 너무하네요.
아, 깐트롤?
잠깐, 잠깐, 잠깐.
뭐야, 저 녀석. 야! 너 때문에 소라, 너 때문에. 와,
죽었네요. 개꿀?
우리 팀 이기고 있었는데.
좋다.
쭈니님, 너무 잘하셔. 딱.
여잔지, 여자지.
나 몰라. 그냥 조용히 해. 우리 팀 이겼다!
진짜?
우리 팀 이겼어. 승리.
우리 팀도 지금 이기려고 해.
2대8. 와. 네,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이기는 모습을 보셨죠? 네, 마지막 한 판만 하고 제가 마치겠습니다.
어?
어깨에 가서 뭐 얻어야겠네, 그죠?
나 살아난지 모르겠어.
아, 조용히 해. 성원씨, 조용히 하세요.
왜? 내가 말하고 있잖아.
네, 마지막에 엄청 열심히 하겠습니다.
짜증나.
쭈니님이 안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제가 내일 유튜브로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네, 절대 성원이 유튜브 보지 마십시오.
아, 장난치지 마.
절대 성원이 유튜브 보지 마십시오. 깨꿀띵? 그러면 아내 생겨요.
잠깐만, 우리 팀이 졌잖아.
뭐야, 한국 사람 2명이네.
우와, 이 게임 미쳤어.
그래, 조용히 해.
나 패배했는데 왜 plus one 줘, plus one 줘, plus one 줘.
응, 아니야. 이씨. 아, 뭐냐 얘.
와, 진짜 미쳤다, 이 게임.
뭐냐 얘. 와, 씨.
다른 타임은
잠들 캐릭터가 이렇게 좋아?
있잖아요. 제가
잠들 캐릭터가 이렇게 좋아? 와.
나 이렇게 좋은 줄 몰랐다. 잠들 캐릭터.
와, 나한테는 뭐라고 말하고.
아, 존나.
진짜
뭐야!
그 도티.
잠들 캐릭터 무서워!
장난이고. 와, 도티가 제일 센데?
무서워. 도티? 도티 안 세.
아니, 도티, 날 한 방에 죽여.
그래? 그건 너가 못해서 그런 거고.
아니야.
하, 그건 너가 못해서 그런 거야.
아니야. 응. 아니, 난 무서워하지 않아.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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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사. 오케이. 죽였고요. 내 피 별로 없고. 야! 왜 내 거 먹어! 죽여버리고 싶네. 이렇게 투척가 되나요? 안 되네.
이럴 때.
야, 쭈니를 처리한 것도 기본다, 조금. 아까 쭈니 처치. 우리 팀 아니네. 한 명 죽이고 왔다. 맞짱 한번 찍자. 스무스하게 죽여버려! 아, 죽여. 뭐야, 얘. 뭐야, 얘. 뭐야, 얘. 그만 따라와, 이 멍충아. 너 한번 형님한테 맞고 싶니? 아, 왜 우리 팀. 왜 맨날 내가 죽어. 저, 빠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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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샤.
아, 잠깐만. 잠깐만!
조니 처치!
아, 마이너스 2 안 돼, 마이너스.
오케이, 더블 킬로 내가 이겼다!
아, 진짜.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나, 나야 나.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나, 나야 나.
어? 마이너스 2 아니다! 와, 내가 이겼다! 와! 패배가 아닙니다, 지금.
네, 송환 씨는 이렇게 좋아하죠?
아니.
난 맨날 죽여. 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셨다면요, 제가 지금 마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을 보셔서 고맙고요. 네, 다른 영상도 봐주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규현TV, 그리고 성환이TV도 많이 봐주세요.